우와! 내가 지금 뭘 보고 있는 거지? Just come here. 짜라라. 아, 이즈마 이번에 그 개조품 나온 것도 봐야 되는데. 그러면 다음부터 이렇게 조준할 거야. 오케이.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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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이렇게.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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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좋아. 마음에 들어.
Come with me.
가자. 빰빰빠라밤 빰빰빠라밤빰. 어딨냐? 우와, 뭐야? 응? 방금 뭐가 지나갔냐? 응? 응? 아니 이게 기본 이게 기본 장전 속도? 방금 뭐가 훅 지나갔는데 뭐냐? 아니 이미 인간의 장전 속도가 아닌데? 와, 뭐야? <laughs> 이거 뭐냐? 우와, 내가 지금 뭘 보고 있는 거지? 아니 이거 심지어 근접 공격 버프 없이 장전하는 건데 장전 속도가, 우와, 이거 뭐야? 아니 이런 미친놈들 뭘 추가한 거야? 이거 뭐 장전 속도가 뭐 이래? 와, 이 괴랄하네 이거. 아이씨, 도저 잡는 건 진짜 오래 걸리네. 와, 이 장전 속도 미쳤다. 와. <laughs> 이거 뭐야? 아니 뭘 추가한 거야? 우와, 장전 속도 봐. 미쳤어. 아니 지금 이건 핵이잖아. 와, 장난 아니다. 어. 아니 소총을 저렇게 괴랄하게 장전하던 애가 샷건 느긋하게 장전하니까 뭔가 느낌 되게 이상해. 이거 봐. 아니 소총은 이런 속도로 장전하는 애가 샷건은 무슨 느긋하게, 뭔가 느낌이 상당히 이상한데. 와, 장전 속도. 아, 이거 진짜 괴랄하다. 근데 뭐야, 안 죽어? <laughs> 이거 진짜 웃긴다. 야, 씨, 골 때리네.
<laughs> 아니 미친 장전 속도 진짜. 야, 아 이거 진짜 괴랄한데? 야, 이거 뭐냐? 아니 제정신이야? 파차! <laughs> 미쳤는데? 야, 이건 인간의 경지가 아니잖아. 이건 단순 강도들이 아니야. 일 초도 안 걸리는 것 같은데요? 일 초도 안 걸리는 것 같아.
Couldn't get a proper brew at that place. Old green bollocks.
아, 근데 씨, 암카 진짜 구리긴 구리다 이거.
Where's the gold?
<laughs> 암카 구리긴 구려. 줌이 좀 덜 땡겨져서 줌 땡기나 마나 거기서 거긴 것 같은데? 아이씨, 줌, 줌이 안 땡겨지네. 아예 땡겨지질 않네 줌이. 아, 근데 이거 스완성도 없어서 팀한테 별로 도움 안 된다. 스킬 좀 바꿔야겠다. 그 신체 전문가도 좀 찍고, 그 관통 이런 것도 좀 찍고. 어, 잠깐만요. 나 마우스 프로그램이 꺼졌어. 마우스 프로그램 왜 꺼졌지? 아야야. 어우, yes. 한번 버텼다.
Dirty Alan, fish fingers.
우리 대신 맞아줘라. 와, 유탄 전사다. 아, 이거 근접kill 한번 땡겨보고 싶은데. 아, 지금 한 영 점 오 초 찍, 찍히는 것 같거든요. 영 점 오 초 정도? 아, 아, 살고 싶다.
Wolf, what you did with that back there was a bit.
와, 이게, 이게 기본 장전이야, 이게.
I think you need help, mate.
<laughs> 아무것도 괜찮은데, 이거? <laughs> 이거 탄약 관련 스킬 같은 것도 좀 찍고 하면 괜찮겠다. 나 찍어봐야겠다. 아머량 조금 줄이는 한이 있더라도 좀 이 기본 무기에 대한 부분을 조금 찍어야 될 것 같아. 어허, 빠진다! 찹! <laughs> 와. 야, 근데 이거 장난 아니긴 하다. 그리고 지금 마우스 프로그램이 꺼져가지고 디피아이가 이상해. <laughs> 마우스 프로그램 꺼졌어. 잠깐만.
아니 뭐 오류가 날 게 없어서 마우스 프로그램이 오류가 나요? 잠깐만요. 잠깐만, 일단, 일단 안에 들어가자. 일단 안에 들어갈 필요가 있어. 지금 내가 바빠야 될 시기니까 요, 요것만 하고 마우스 좀 어떻게 해야겠다. 디피아이가 이상해. 에이엠알 십육이요? 그, 암 십육도 한번 써봐야겠다. 안 나왔죠? 이거를 왜 자꾸 따고 있어. 알아서 할까봐. 실패. 저 따고 있고. 나 위층 올라가 볼까? 이거 위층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은데?
Down.
중간 쪽이나. 이거 body expertise 찍으면 괜찮을 것 같아, 딜. 와! 아, 진심 장전! 야, 이거 씨! 전술대장전도 아니고 풀장전인데 속도가 이러면 안 돼, 씨. <laughs> 어마어마하구만. 잠깐만, 마우스 좀 켜자. 어, 됐다. 오케이. 어, 탄 없다. 나 이제 탄 없정. 위로 봐줘야지. 여기서 어, 아니야. 아니, 왜 일로, 왜 일로 가, 캐릭터가. 어? 왜 이렇게 이름? 전기에 지져지면서 살아왔다. 톡톡톡톡톡. 갓 저진님이시다. 너희들은 살아날 수 없을 것이다. 아이 젠장 못 깼다. 크리티컬만 있으면 뭐 스킬 없어도 딜은 충분하네. 나 이미 하고 있는데 다같이 탄약이 부족했네. 그래서 힘들었구나. 첩첩. 요 점 쪽 요것도 조금 더 큰 걸로 바꾸거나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난리 났네. 음, 이럴 때 body expertise 있으면은 몸통에서 critical 떴을 때 데미지 좀 세게 들어가거든요. 스킬 조금 바꾸면 괜찮을 것 같아. 이럴 거면 차라리 씨포로 찍을 걸 그랬나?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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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얍. 아이씨. 아, 이번에야말로 한번 보고 싶었는데. 아, 이거 죽어버리네. 에프비아이 유닛도 근데, 아, 얘네들이 그 유닛으로 이제 분류가 바뀌었구나. 됐다. 장전! 우와, 영 점 삼 초! <laughs> 영 점 사 초, 영 점 삼 초. 와. 오, 대단해. 더 빨리도 될 것 같아, 근데. 탄약만 조금 더 거시기 하면, 와. 소름. 진짜 빠르다, 근데. 웬만하면 일 초 때 장전이 안 나오는구만, 이거. 아니, 뭐 이렇게 괴랄한. 야, 이거 진짜 뭐라고 설명해야 되냐, 이걸? 전에 제가 스킬발로 코만도를 한 영 점 구 초 찍어본 적이 있었거든요? 한 영 점 팔 초, 구 초 찍었던 적이 있어. 근데 그것도 엄청 빠르다고 생각했는데, 야, 이건 진짜 왜 코만도에 이 탄, 탄창을 추가를 안 시켰는지 알 것 같아. 추가되면 안 돼, 거긴. 걔한테 추가되면 이 진짜 장전 속도 한 영 점 이 초 찍힐 것 같아. 진짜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발생할 것 같아. 아비터의 소리가 들리는데? 아비터 들고 계시네? 도가도 빨리 깨서 아비터 써야 되는데 이거 한 판 뛰고 도가 플레이 해야겠다. 스킬 좀 더 찍고, 어? 문도 닫고 막 카드 너무 막 쓴 거 아니야 우리? <laughs> 카드 막 썼는데? 삼 층 열었지, 옆에 닫았지. 이러면은 내 keycard를 엉뚱한 데 쓰질 못하겠군? Keycard랑 씨포랑 다 그냥 미션에다 써야겠네. 에헤이, 눕는다. 난 누울 걸 알고 있었지. 자식들. 죽어라. 아, 명중률이 조금만 더 좋았으면 좋겠다. 사십사는 아무래도 조금 명중률이 모자르다는 느낌이 드네. 아, 역시 호스트 안 하니까 게임이 아주 쾌적하군. 후식! 후식! 좋아, 난 장전 buff가 있다. 덤비시지. 장전! 응? 야! 가자.
드릴? 그래, 저거 드릴은 하자. 애 피 다는 거 보니까 저거 스킬 제대로 안 찍어놓고 쓰고 있는 거 같은데, 조커? 독감 걸렸더니 aim이 죽었다고요? 원래 컨디션이 안 좋을 땐 aim이 죽는 법이에요. 감기가 나으면 다시 조금 연습하면 금방 돌아올걸요? 이 게임이 꾸준히 안 하면 금방 aim이나 이런 게 다 죽어요. 에프피에스는 이런 거 민감해서. 저도 한동안 페이데이 안 하니까 <laughs> 힘들어하잖아, 게임. 촥, 촥! 영 점 사 초 장전. 저 녀석들. 넌 날 이길 수 없다. Sniper 맞은 거 같은데 누가 맞은 거지? 누군가 맞았다는 표시가 떴는데 분명? Sniper가 아닌가? 누가 맞은 거지? 너가 맞은 거 아니냐? 누가 맞은 거야? 이, 무서운 아이들이 여기 많이 있는걸. 정말 많이 있는걸. 암카는 진짜 약하긴 약하다. 아, 딜 약해. Body expertise 있어야 돼 이거. 암카라 어쩔 수가 없다. 죽어라 녹두비. 녹두비 다운. 그아! 이렇게 오래 쏘고도 탄약은 서른다섯 발밖에 안 쓴다. 미친 유지력. 이거 이 탄창 때문에라도 암카 나쁘지 않은 선택일 것 같은데? 기본 무기 치곤 나쁘지 않아졌어. 아이 뭐야. <laughs> 머리통이 안 들어가냐. 담비님 안녕하세요. 테이저 이름이 피카츄예요. <laughs> 아니 이거 진짜 암카의 재발견 아닌가 이 정도면? 띵! 아, 야, 다 쑤셔 넣어. <laughs> 두둑 두둑 두둑. 야, 근데 진짜 장전속도 괴랄하다 이거. 오, 에이알의 새 발견이야 이건. 이 자식들이 응? 에이알을 벨, rebalancing 해달라 그랬더니 디엘씨로 어? 밸런스를 무너뜨리면 어떡해.
아, 근데 이게 진짜 대박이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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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다. 안정성 올라가는데 조준점도 생기고, 근데 concealment는 또 안, 안 잡아먹고 은폐도는 최고다. 아, 이번 디엘씨 굉장히 추천해줄 만한데요? 물론 게임 전체적인 밸런스에는 그다지 좋은 영향을 끼치진 않겠지만 뭐 원래 cash 아이템이라는 게 다 그런 거지. 괜찮네 이거. 좋다. 톡! 장전차! 와, 진짜 이 정도면 이거 봐봐. 이거 해놓고 얘를 이렇게 죽여. 뛰면서 장전 차차차! 땅에 내려오기 전에 장전이 끝남. <laughs> 땅에 바, 땅에 발이 닿기 전에 장전이 끝나. <laughs> 미쳤다 이거. 대박이야. 겁나 좋아 이거. 아니 장전이 허공에 떴다가 땅에 내려오기 전에 장전이 끝나. 이거 미친 것 같아. 이거 봐요. 잡아. 자, 효차차! <laughs> 아, 미친 것 같아 밸런스. 뭐야 이게. 진짜 엄청나잖아. 어디 도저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이거 진짜 빈틈이 없어. 대박이야. 스킬만 좀 잘 찍어주면 될 것 같은데? 어딜까?
I need a few files not on the service. Witness testimonies kept in the archives.
네, 어, 터진다.
Get down there.
틱! 끄앙, 끄앙, 아니? 끄앙. 안돼, 안돼, 그렇지. 이렇게 쏴줘서 깨줘야 된다 이거지. 넌 뭐 달고 다니냐? 쟤도 뭐 달고 다니는데 애들 뭐 주사 맞았어 뭐야? 안돼! 러시안이 가버렸어. 휴대폰에 뭐 문자 왔는데 뭐 업무 관련된 거 왔나? 아니 근데 이거 너무 좋잖아. 아, 저는 원래 장전 빠른 거 좋아해요. 내가 원래 성향이 탄 많이 주고 장전 느린 거보다 나는 무조건 장전 빠른 거 좋아해. 탄이 좀 적어도 장전 빠르면 난 짱이야 그냥. 그게 그만큼 빈틈이 없어지잖아요 총이. 그래서 제가 사실 코만도를 좋아하는 이유도 있었어요. 탄도 적당한데 장전 속도가 제일 빨랐잖아요. 근데 암카가 세상에 이렇게 내 맘에 쏙 들게 될 줄이야. 딜은 다소 부족하지만 그거는 스킬로 어느 정도 커버가 될 것 같고. 대박인데?
아, 근데 딜이 약한 건 어쩔 수 없다 진짜. 아, 딜이 약하긴 약하다. 이 소모하는 양에 비해서 어, 수급이 다소 조금 거시기한 건 있는데, 그것도 뭐 스킬빨로 어떻게 할 수 있으려나? 신체 전문가 찍으면은 그것도 어느 정도 커버 될 것 같기도 한데. 명중률 조금 더 올려주고.
The testimonies Hox needs are down here somewhere. Search the records.
아이씨, 이럴 때 짜증나네. 메딕의 쥐약이다. 아, 딜이 너무 약하다.
The files. Get them back to Hox.
머리통 진짜 열심히 쏘고 있는데 너무 안 죽는다. 얘들아, 좀 죽어줘. 으아, 죽어라. <laughs> 총알이 없어. 하지만 장전은 빠르다. 이 녀석들 샤샤. 아, 이렇게 된 이상 갓저지로 탄수급을 한다. 크리티컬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아, 데미지 부족한 건 한번 누웠다 일어나거나 그러면은 데미지가 그 커버가 되겠구나. 사십 퍼센트 더 올라가니까 데미지가 사십 퍼센트면은 한 이십 좀 못되게 올라간다는 소린데, 추가적으로. 지금도 충분히 센 편이긴 하구나 이게. 데미지를 더 올리거나 아니면은 탄 수급량을 조금 개선하거나 해야겠네. 뭐야, 왜 이걸로 봐? 기껏 다 봤는데 이걸로 봐야지. 신제품 달통님 안녕하세요. 화사! 땅에 닿기 전에 장전 끝! <laughs> 화사사사! 힛? 도망간다? 응? 허사사! 에이. 뭐야, 너 뭐해? 서서서서! 사천 시간 초보? 아이고, 엄크. 마음이 아프군요. 갓 모스콘이요? 아우, 나 모스콘이 너무 많이 써서 당분간은 암카 쓸 것 같은데요? 아, 이거 암카 너무 재밌는데? 장전속도?
Let's ready up and back to work.
개꿀재민데요?
Oh, bloody hell.
너희들 안 가고 여기 이러고 있니?
Need approval from... Fuck me, the director himself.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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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매프 뭐해?
Whoever this rat is, he's connected. Get to the director's office.
국장의 컴퓨터를 해킹하여라. 카드가 저기 또 있었네. keycard 있었구나. 우리 탄약이 두 개 있네. 하나 먹어도 되겠지?
아, 먹지 말까? 아니다, 먹지 말자. 팀한테 주자. 나 어차피 암카라. 하다다다다. 할랄랄랄. 헌샤! 하다다다. 하다다다다다다. 발에 땅이 저기 저, 저, 장전. 내가 말하는 속도보다 얘가 총을 장전하는 속도가 더 빨라.
Okay, you're in. I've sent the security clearance request. You need to approve it.
근데 이거는 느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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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장전하던 애가 갑자기 소총만 들면은 미친 듯한 장전 속도 파파파파. <laughs> 숨겨왔던 재능을 꽃피운다. 진짜 대박이다 이거. 아, 자자자.
Okay, another request you need to approve.
가자 가자 가자. 하사사사사. <laughs> 진짜 엄청나다 이거. 아, 대박이다. 애들이 좀 많은데? 아래쪽에? 아, 설월님 안녕하세요. 쏘리 쏘리. 그 원래 있던 분이 저한테 말 건 줄 알았어요. 갑자기 왜 애들이 이렇게 많아졌냐. 이제 정리가 안 된 듯한 분위기인걸? 탄약이나 하나 먹고 오지. 호스트 저거 탄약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왜 안 먹지? 우리 어차피 할 거 다 해가지고 이제. 야, 좀 죽어라! 으아, 신체 전문가 없으니까 진짜 왼종일 써야 되네. 저기 뭐 있었던 것 같은데.
Okay, another request you need to approve.
타, 타, 타. 아, 이 위에도 있네. 역시 갓비터.
I'll get to work.
아, 아 잠깐만. 아니 친구는 왜 불러? 일 대일 뜰라 그랬는데 치사하잖아. 죽어라. 야, 뜨자. 뜨자, 흑도저. 아, 아, 뺨은 치지 말고. 아, 왜, 왜 뺨을 때려.
아, 그악! 앙? <laughs> 너무 세다. 아, 진짜 장전 속도. keycard에 테두리 뜨는 것도 있어요. keycard에 테두리 뜨는 모드도 있는데 그거는 전 적용은 안 해놨어요, 일부러. 그거는 좀 재미, 너무 게임이 재미없어질 것 같아서. <clears throat> Keycard, crowbar, 막 뭐 이런 미션 품목들도 아웃라인 나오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일부러 적용 안 해놨어요, 전. 야, 이야, 죽어라! 그아, 줌도 필요 없다. 아, 잠깐만, 놔줘. 아, 무한탄약이다. 아, 잠깐만. <laughs> 탄이 조루야. 다 썼어? 안돼, 힘이 빠진다. 아, 야, 테두리에 패키지 뜨는 거 이거 공개해도 되나? 아니, 괜히 치트성인데 내가 공개해버리면 치트를 공유한 상황이 돼버리니까 또 본의 아니게 이게 해외 쪽에서는 반응을 어떻게 하나를 알아야 되는데 그거에 대한 정보가 없다 보니까 일단 소심하게 대응하고 있는 거예요. 당장에 뭐 알려드리거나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오리지널로 만든 모드라 괜찮을지 어떨지. 우리 이제 서버 들고 째야 되는데? 아이씨, 장전 너무 느려 이거. 좀 소총 장전할 때처럼 팍팍 해봐. 왜 이렇게 느리니? 이 녀석? 한약 먹고. 스펙옵스는 예, 재밌는 거 잘 만들었네요. 재밌는 게 많아서 좋아. 뭐 밸런스는 쪼까 이상하긴 하겠지만 재밌으니 좋네요. 아, 나는 쨘다! 카드. 결국 씨포는 쓸 일이 없었다고 한다. First aid, first aid, first aid, first aid. 끝. 이리 왕. 거기서 뭐하니? 이리 오련. 이리 와. 헛짓거리 하지 말고 이리 와. 왜 거기서 멈춰있니? 러시안과의 동기화 문제였구나.